오늘 읽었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은사 두 번째 사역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교회에서 중요한 건 은사보다 예수님을 섬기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은사를 주신 목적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라고 주신 것이고, 또 은사를 주신 목적 중에 하나가 좀 더 확신 가운데 거하라 라고 해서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사의 출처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을 높이는 일에 에너지를 써야지, 그것이 나의 수고의 결과라고 한다든지 혹은 내가 특별히 남들과는 다른 더 나은 은사를 받았다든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옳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봤을 때는 은사는 성령이랑 연결돼 있어가지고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주는 거예요. 그, 그 사람이 그걸 받아야지만이 그 교회를 세우는데 유익하다고 보시기 때문에 때로는 지혜의 말씀으로, 때로는 지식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병 고치는 은사로, 능력 행함으로, 방언 말함과 또 방언 통역함의 은사를 주셔가지고 교회 성도들을 섬기라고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은사에는 귀천이 없습니다. 누가 높다든지 누가 좀 낮다는 게 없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좀 길게 읽었는데요. 내용은 많지 않습니다. 이 내용 자체가 교회에 대한 사역에 대한 내용이에요. 교회 은사는 세 가지를 나눠놨거든요. 위에가 하나는 은사라고 소위 불려지는 신령한 은사가 하나, 두 번째는 사역과 관련된 것, 여러 가지 일들을 교회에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회의 직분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직분에 대한 내용은 제가 다음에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교회를 섬기는 그 성도들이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서 주님을 섬깁니다. 그런데 그 섬기는 성도들의 그 목적 자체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일이 효과적으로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각각의 사람들에게 다른 달란트를 줬습니다. 다른 달란트를 주셔가지고 여러 사람이 힘을 모아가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누가 봤을 때 저건 좀 낮은 일이고 저건 좀 천한 일이라고 여겨지는 그 일이 도리어 더 귀하게 비춰진다는 뜻이죠. 우리 한번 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사람 하나잖아요. 사람 하나인데 손, 발이 있고 눈이 있고 코가 있고 뭐 입이 있듯이 예수님도 마찬가지. 예수님께서도 그 하나의 교회를 세워가시는데 그 교회에 눈의 역할을 하는 사람, 코와 귀와 손과 발의 역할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다 두셨거든요. 교회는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으로 마시게 하셨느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말의 뜻이 이 본문에서는 어떻게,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다는 뜻이에요. 세례가 죽음을 뜻하거든요. 여기서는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사람들이고, 성령을 마신다는 말도 이 본문에서는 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는 거를 이렇게 좀 음식을 마치 먹고 마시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은 용어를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안에서 그 성령을 통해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교회인 겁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는요. 똑같은 사람들만 들어있는 건 아니거든요. 다시 성경 말씀 보십시오. 십사 절에 몸은 한 지체뿐 아니요 여럿이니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어있지 아니하겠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어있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어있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이 성경에 보면 교회에, 교회에 하나님께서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새로 나가는데 눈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귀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도 그렇잖아요. 잘 보세요. 이렇게 남이 보지 않는 일하는 사람이 있고 또 뭐 말만 하는 사람도 있고 눈만 보기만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없어지면 안 돼요. 다 한 교회를 세워가는 거기 때문에 다 있어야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는 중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안 할 거야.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 성도들은 다 한 그 일을 섬기는 지체들이거든요. 사역을 통해서 섬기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안 한다는 건 예수님이 어떻게 되든 말든 난 상관없어. 그런 뜻이에요, 이게. 교회 내에 이제 분란이 일어나는데 그래 알아서 니들끼리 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그런 말을 하는 건 예수가 죽으면 어떻고 예수가 살면 어때? 난 관심 없어. 나는 교회를 내가 즐겁게 다니고 나 편하려고 다니는 거지. 내가 뭐 예수님 보고 다니나? 사실 예수님 영광 돌리려고 교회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교회를 통해서 내가 뭐 할 일이 없을까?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섬길 게 없을까? 그걸 생각을 해야지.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마치 나는 이 교회 필요 없는 사람이니까 난 일 안 할 거야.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지금 점점 교회들이 그런 시대로 가잖아요. 연세 드신 분들은 그래도 교회에 대한 성실성이 있는 반면에 아래로 내려갈수록 남전도회든 여전도든 내려가면서 아, 그냥 교회 봉사 안 하겠다는 쪽으로 가게 되고, 사람들의 얘기 속에도 은근히 이제 그러지 말고 우리 교회가 용역을 쓰자, 차라리 돈을 들여가지고 사람들을 쓰자는 쪽으로 하고, 다른 교회들은 이미 그걸 시행한 교회도 있고 <clears throat> 저희 교회나 저는 아직까지 그에 대해서 부정적이거든요. 교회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교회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필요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지체가 같을 수는 없어요. 다시 한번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그런데 제가 보니까 교회에는 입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음식 맛보고 나서 짜다, 싱겁다. 이거 손으로 하는 사람들은 그 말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입 역할을 하는 사람이랑 남 비판하는 역할, 그러니까 혀 역할을 하는 사람하고 내 맛을 보는 사람하고 혀 역할을 해가지고 남 이렇게 이거 저거 해라 말하는 역할, 그 은사 가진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눈, 눈 역할을 하는 사람들, 남 지적하는 거 있잖아요. 아, 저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눈으로 봐가지고 남의 단점을 보는 거. 근데 이게 그런 사람들만 교회가 그러면 전부 다 자기 같은 사람들만 구성이 된다. 제가 몇 번 우스갯소리로도 말합니다만 제가 주로 입으로 하는 사람이잖아요. 입으로만 주로 하는 사람인데 저 같은 사람이 저희 교회 많으면 큰일 나요. 어, 게으른 데다가 입만 살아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이니 큰일 나요. 그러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거 하는 사람 저거 하는 사람이 다 모여서 교회를 꾸려나가는 거지, 전부 다 똑같은 사람이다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 같았으면 좋겠어요. 왜 이 교회는 이렇게 안 돼? 그 사람 말대로 되면 교회 큰일 나요. 그 사람은 전부 교회가 자기 마음대로 돌아가길 바라고 자기를 표준으로 삼길 바라거든요. 근데 교회가 한 획일화된 모습이어가지고 전부 다 눈 역할을 하는 사람, 귀 역할을 하는 사람, 입의 역할을 하는 사람, 교인이 전부 경건하다. 전부 경건해도 별로 좋은 거 아니고, 경건한 사람도 있고 경건하지 않은 사람도 있고, 믿음이 좋은 사람도 있고 믿음이 별로 안 좋은 사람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부유한 사람도 있고, 다 섞여 있어야 이게 교회인 거지. 교회가 전부 한 가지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볼까요? 눈이 이십일 절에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 못하, 하지 못하리라. 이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거, 자기는 보면 눈의 역할을 하고 자기는 머리 역할을 하거든요. 교회 지도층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저렇게 일하면 안 되지, 저건 필요 없는 사람이야, 저런 사람 없어도 돼. 없어도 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교회에. 다 똑같이 필요하죠. 교회에 없어도 되는 사람 하나 없습니다. 아, 목사님 저 사람이 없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있어야지만이 우리 교회가 한 명 한 명 모여서 몇 명의 교회가 되고, 그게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는 거고, 그 사람의 역할이 있어서 교회가 세워지는 거니까 누구에게 저 역할은 없어도 된다, 그런 식의 얘기는 꺼내는 건 옳지 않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이 본문에 보면 성도들 중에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사람이 뭐 그 다른 데보다도 이 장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옷을 여러 개 입고 온도를 잘 보존하잖아요, 몸을요. 장기가 제일 약한 부분이란 말입니다. 이 배나 이런 심장 이쪽 부분이 제일 약한 부분이 뭐 덮어줘요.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도 어떤 사람들이 부족할 때 부족한 사람들을 자꾸 직분으로 덮어주고 은혜로 덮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에게 존중, 존경을 받고 있거나 내가 교회에 소중하다고 여겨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일수록 내가 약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 건강한 사람들이, 본문에서는 아름답다고 했는데 건강한 사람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건강한 육체는 좀 부러져도 괜찮아요. 다리는요 좀 부러져도 괜찮아요. 손도 부러져도 괜찮습니다. 고치면 되거든요. 근데 이 심장이나 이런 건 터지면 안 되고 장기 터지면 안 되잖아요. 암 같은 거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아, 여기 뭐 생기는 거 아닌가, 이거 뭐 망가지는 거 아닌가. 손발은 부러져도 뭐 기부스하고 뭐 붙이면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교회에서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교회가 나를 떠받들어주고 나를 귀하게 볼수록 아, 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약하게 보시면 나는 저렇게 사람들이 떠받들어 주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거꾸로 생각해가지고 나는 귀한 존재다, 다른 사람은 천, 천하게 보고 그러는 건 아니죠. 제가 목회자다 보니까 뭐 누가 뭐 챙겨주고 그럴 때 사실 뭐 목회자 챙겨줄 필요가 뭐 있어요. 그렇지만 성도들이 아유 우리 목사님 불쌍해서 챙겨준다, 그런 마음으로 전 받아요. 당신들 못 드시는 것도 챙겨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분들이 강한 분들이에요. 도리어 교회에서 더, 더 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는. 그리고 우리 이십칠 절, 아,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보시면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자에게 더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약한 부분을 하나님이 감싸주시고 또 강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놔두시는 분이, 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많이 부족하다고 여겨지는 분들이 계실수록 아, 내가 실제로는 혼자 쓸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하면 되고, 내가 아주 소중하다고 여기는 사람 있잖아. 나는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야. 그런 사람들은 내가 진짜로 부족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 이게 역설이잖아요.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일수록 더 겸손하고 부족하다고 여기는 사람일수록 더 자부심을 갖고. 왜냐하면 목사 제가 없고 딴 사람이 해도 해요. 이 정도는요. 누구도 합니다. 그렇지만 청소하시거나 뭐 쓰레기를 줍거나 뭐 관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안 계시면 교회가 잘 안 돌아가요. 그 정말 꾸준히 뭔가를 해야 되는 분들이거든요. 그분들이. 그분들의 수고가 일주일만 안 돼도 교회가 풍비박산이 날 정도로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에는 그 사람들이 존중받는 사람일수록 더 겸손하면 되고, 또 사람들이 볼 때 좀 하대하는 일을 한다고 여겨질 때는 그분들은 스스로 자부심을 갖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모든 성도는 교회를 섬겨야 돼요.
교회에 귀천이 없습니다. 쓸데없는 일도 없고 모든 일에 감사하면 되는데, 만약에 어떤 분들이 나는 하고 싶지 않아, 나는 필요 안 해도 돼, 난 대접받아야 돼, 그런 일은 없어요. 목회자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자기를 섬기는 자들을 제일 좋아하고 자기 몸을 섬기는 사람들을 좋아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일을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몸이 손상되잖아요. 내가 그런 일을 하지 않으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 어떤 부분이 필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거든요. 다 필요합니다. 발도 필요하고 뭐 하나 필요한 거 다 필요해요. 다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런 대로 주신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새끼손가락이 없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군대를 안 가셨는데, 근데 막상 이제 그 군대에 가서 검진할 때 보니까 체력, 뭐지, 체중 미달로 실제로는 못 갔어요. 이 손가락 때문에 못 간 건 아닌데, 내가 손가락이 없어서 뭐가 불편하냐고 물어봤더니 코딱지를 팔 때 불편하대. 나는 몰랐어. 나는 주로 새끼손가락 잘 안 파는 편인데 그분은 그게 불편하다네. 또 코딱지 팔 때 파다 보면 갑자기 안 느껴진다 그러시더라고요. 우스갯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다 필요하니까 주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누구도 좀 얕잡아 보지 마시고 교회 일을 하시는 분들은 늘 겸손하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 하는 마음으로 힘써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저희가 한 교회를 섬깁니다. 전도회로, 또 안수집사회로, 권사회로, 또 우리 마리다회, 마리아회, 루드, 루디아, 바, 모세회, 아브라함회로 여러 모양으로 또 교회를 섬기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수고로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진다면, 저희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 수 있다면 그것이 저희들에게 가장 값진 일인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죽고 그리스도는 살고 성령 안에서 세례받고 성령을 날마다 마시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